다시 녹화 시작하고, 녹화 시작하기 전에 이거 지우고, 할로우 나이트가 한글 패치가 됐습니다. 한글 패치가 돼서 제가 이 파일을 첫 번째 파일을 하고 있었는데, 요 파일을 이제 제가 뭘 놓쳤나 한글 하면서 찾아보니까 많은 걸 놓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왕비의 정거장을 가지 말고 좀 둘러 둘러 한번 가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니? 교차로로. 그리고 지금 제가 키보드로 하고 있습니다. 키보드로 하니까 진짜 완전히 편안해요. 조작이. 제가 <clears throat> 이거 하면서 많이 죽었지 않습니까? 근데 키보드로 하면서 단 한 번도 안 죽었어요. 그래서 잠깐 키보드로 하겠지만 키보드로 하면서 이 딸깍딸깍 소리가 많이 거슬린다 싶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바로 패드로 바꾸겠습니다. 좋습니다. 뒤져보죠 한번. 잘 나와요. 소리랑 적당한지 한번 봐주세요. 이게 아프리카 플레이어가 바뀌면서 진짜 편안해졌더라고요. 편안해졌다고? <clears throat> 네, 좋아졌어요. 확실히. 헛, 헛, 헛. <clears throat> 키보드 딸깍딸깍 소리 거슬리시면 꼭 말씀해주세요. 바로 패드로 바꾸겠습니다. 다 괜찮아요? 소리도 괜찮고 다행이네요. 네. 근데 제 컨트롤이 안 괜찮은 것 같아요. 키보드 세팅도 제 나름대로 정말 편하게 바꿔서 <clears throat> 편하게 게임하네요. 근데 이거 녹화하고 나서 패드란다. 그 소리 너무 크게 나오는 거 아닌가? 이거 키보드 소리? 데드 스페이스를 할 때 그 소리가 좀 크게 나왔죠? 그게 마음에 안 들긴 했는데. <clears throat> 헛! 헛! 숏! 키보드로 하니까 이렇게 편한걸. 꿀밤? 꿀밤? <laughs> 야, 어떻어? 아! 돼지! 돼지! 쓱! 여기가 케이블카에 있던 데인가? 이거 작동을 안 하네. 열린 구멍이 있는 문. 이건 뭐 나중에 오는 거겠죠? 아마? 분명히 요 근처에 무슨 거주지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저쪽에 케이블카 있는 곳이고 저기로도 갈 수 있나? 여기? 여기 아니죠?
키보드 딸깍딸깍 소리 진짜 거슬릴 것 같은데. 이런 게임이 이제 이런 좀 오픈 월드? 이런 게임이 입을 좀 털어야 되는데 제가 입 터는 능력은 없어서. 저쪽은 아마 다른 능력 얻어야 갈 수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다른 이제 세이브 파일을 하면서 느꼈던 거지만. 어디 보자. 여기네요. 예, 기억난다. 뿜! 아, 뿜! 왜 이렇게 맞지? 지금 제가 얘 패턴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깼습니다. 쉽네. 아마 초반 보스로 나오는, 이제 후반엔 잡모로모로 나오는 그런 놈이겠죠? 마치 다크소울의 소머리 데몬 같은 주박잖아. 짜까닥 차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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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계속 나오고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 지금 과제 하나를 끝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웹툰 끝내고 저거 뭐냐? 웹툰 하나를 끝내고 시티 과제도 하나 끝내고, 아, 행복하다. 아직 드로잉 100개가 남긴 했지만. 약화 잡몹이에요? 나중에 더 세게 나오려나? 너 무슨 네일을 몽둥이처럼 쥐고 있니? 에스미. 얼마나 더 깊이 들어가야 해. 아이고, 뭐야? 너 누구야? 정신 나갔나? 참 이상한 꿈이 날 여기로 이끌었어. 내가 날 찾지 못했다면 그 꿈에서 깨어날 수조차 없었을 거야. 난 슬라이라고 해. 땅의 입구에서 별다른 일 없는 삶을 살고 있었지. 그래? 넌 별다른 일을 하지. 나랑 비슷하구나. 백수네. 난 학생인데. 그러니까 얘의 말은 이제 지상에서 물건을 팔겠다는 소리죠. 먹을 거요? 저도 배가 살짝 고프기나마 하긴 합니다. 오늘은 저녁을 좀 늦게 먹었습니다. 제가 과제를 하느라 밥을 안 먹어서 저녁밥을. 그런데도 배가 좀 고프네요. 아, 키보드. 안 보였어. 어? 아, 근데 진짜 키보드가 편하긴 편해요. 이게 패드로 한번 해볼까? 아, 패드 불편합니다. <laughs> 제가 평생을 키보드로 게임하던 사람이라 조금 힘들어요, 저게. 그리고 여기는 처음 옵니다, 이제 저도. 우는 거야, 웃는 거야?
말해봐
<laughs> 손 봐봐.
개같이 생기셨네. 귀염둥이 들어와서 당신 집처럼 편안하게 계세요. 살루브라. 작고 사랑스러운 마을이고 따뜻함과 친근함 그리고 생명력으로 가득해. 우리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치매구나. 부적! 당신만의 콜렉션을 모으기 시작한 것 같군요. 훌륭해요. 제 걸 좀 보여드리죠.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집에 하나 들고 가세요. 아, 참을 살 수 있구나. 오! 부적구멍. 아, 이거 부적구멍도 늘릴 수 있나 보네요. 이거 어떻게 살 수 없나? 120 지오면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부적 5개를 갖게 되면 기꺼이 팔도록. 그러면은 일단 싸구려 부적을 사서 이거 늘리는 방향으로 갑시다. 일단 그래도 쓸만한 걸 써야. 생명혈 심장. 생명혈이 스며들어오니 당신의 생명력을 개선시켜줄 거예요. 피통 늘려준다는 소린가? 기다란 네일. 이거는 사정거리가 늘어나는 건가요? 신체. 네일을 휘두르는 동안 굳건히 버틸 수 있다? 쾌속 집중이랑 생명혈을 추천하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이건 뭐지? 안정적인 신체? 네일을 휘두르는 동안, 그러니까 무기를 휘두르는 동안 원래의 위치에서 굳건히 버틸 수 있게. 그러니까 튕겨나가지 않는다는 것 같은데? 이거 쓰레기잖아. 아니, 튕겨내기는 것 정도야 그냥 익숙해지면 되는 거니까 굳이 저걸 살 필요가 있나? 그리고 아래쪽으로 튕겨내기는 꼭 필요한 것 같은데? 주문을 훨씬 강하게 필요 없죠? 쾌속 집중. 집중을 빠르게. 아, 근데 집중 빠르게라. 이거는 진짜 좋은데 문제는 나침반을 끼려면은 2개짜리를 써야 된다는 거죠. 나침반을 쓰려면 2개짜리를 써야 되니까 이거는 어차피 못 쓰고 지금은 칸을 늘리면 그때 사도록 하고, 제가 지금 부적이 조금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싸구려 부적을 좀 사는 방향으로 살 수 있나? 아, 못 사고. 주술 사이트 필요 없고, 안정적인 신체, 기다란 네일 하나 삽시다 그냥. 아, 돈 좀 아까운데. 아직도 모자란가? 하나 더. 아, 이제 하나 살 수 있네요. 그러면은, 아, 주술사의 틀을 살 거. 그러면은 돈이 좀 남네요. 부적 10개. 제가 5개 <laughs> 모아서 지금 하나 열렸죠? 와, 그러면은 나중에 올 때는 일단 800개를 모으는 걸 목표로 하고, <laughs> 800개 언제 모으지? 휴식. 지도 갱신. 웃는 게 정말 아름다운 분이시네요. 여기까지 웃음소리가 들리시네. 이게 우는 거예요, <laughs> 웃는 거야, 근데? 좀 무섭네요. 아, 맞다. 저기 벤치에서 이거 바꿀 수 있죠, 참. 제가 깜빡했네요, 또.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정합니다. 아, 진짜 네트워크는 진짜. 아, KT. 아니, KT란다. SK 진짜 쓰레기들. 일단 영혼수확자 빼고 나침반 필요하니까 두고. 신체 기다란 네일. 생명혈 심장. 아, 기다란 네일 쓰고 싶은데 이걸 뺄 수도 없고 애매하네요. 영혼 포식자 필요 없고, 안정적인 신체는 어차피 껴야 되고. 아, 안정적인 신체를 뺄까? 그냥 왠지 끼고 싶긴 한데, 안 돼. 그냥 익숙해지도록 합시다. 이 뒤로 밀리는 느낌을 괜히 쓰지 말고. 이거냐 이거냐인데 이거 합시다. 그래도 이제 경험자 분께서 조언을 해주시는 거니까. 아, 이게 정확히 능력이 뭐죠? 이게 많이 때리면은 그렇게 되는 건가요? 많이 때리면 때릴수록, 아니 많이 때린 거 아니, 랄랄랄랄라 때린 것에 비례해서 영혼, 그러니까 아머가 생기는 건가요? 저렇게? 푸른 아머? 잘 모르겠네요. 메커니즘이 뭔지. 메커니즘? 메커니즘이라고 할 거가 있나? 일단 땅으로 가면은 이제 아까 그 콩벌레 같은, 콩벌레가 아니라 그 뭐니? 그 매미같이 생긴 애가 아마 그거를 해줄 텐데. 아, 여긴 또 못 가네? 여긴 뭐지? 그러면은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아이, 안 되네. 아, 휴식 시 재생되고 그게 아니라면 일회성 재생 불가 체력이에요? 아, 휴식 때마다 차는. 그러면은 한번 휴식하고 참 빼버리면은 그거 안 되나? 혹시? 잠깐 한번 실험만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괜히 그러지 말자. 그러면은 괜히 좀 많이 안 맞는다는 걸 전제로 갈 거니까 그냥 기다란 네일을 쓰는 게 낫겠네요. 이런 쌍. 왜 맞았지? 그 다음에 얻어갈 건 다 얻어간 것 같으니까 이제 스테이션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장착할 때만 적용이 돼요? 아쉽네요. 근데 저는 이 생명혈보다는 왠지 기다란 네일을 한번 써보고 싶거든요. 한 번만 써보겠습니다.
뭐야, 길어지는 거 맞아? 잠시만요. 휴식. 내려와서 저 바위에 살짝 닿는 정도. 이거를 빼면은 내려와서, 아, 진짜! 아, 진짜 살짝 길어지네요. 이 필요가 없는데 그러면은? <laughs> 생명을 씁시다 그냥. 아, 그런 메커니즘이네요. 그런 메커니즘인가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놓친 게 많다고는 했는데 저것밖에 없으니까 대사를 놓친 거지 제가. 아, 뭔가 자꾸 문자가 오는데 아우, 불안해. 공격 범위 길어지는 건 나중에 3칸짜리 부적이 있는데 그게 사기예요? 공격 범위가 길어지는 3칸짜리 부적이라 2배쯤 되는 길이래요? <gasps> 2배? 아, 2배. 여기 못 가잖아. 2배라. 여기서 2배면 얼마나 긴 거지? 여기는 못 가네? 이 지역에 지도도 없는데 퀸즈 스테이션에서 뭐 할게. 저거 뭐지? 저 붕붕 떠있는 거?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는 뒤져 먹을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스테이션. 밑에 또 뭐 있나? 여기가 스테이션인가? 아, 여기가 스테이션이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공간 지각 능력이 이제 좀 떨어진다고 병원에서도 그랬으니까, 병원 검사 결과에서 그렇게 나왔으니까 전 별 수 없어요. 계속 갔던 길 갔다 갔다 또 갔다. 여러분들이라고 해봤자 엘리나 베르데님밖에 없긴 하지만 유튜브, 아 맞다, 유튜브에 올린 거 네이버에다 올려야 되는데. 황무지. 이 뭐야 얜. 웬 브레스를. 용인가? 뭐 생긴 거 코끼리처럼 생겼는데. 바람 빠지는 거 봐. 풍선인가 봐. 돈, 아 맞다. 지상에서 아까 그 콩벌레 같은 놈이 이제 돈 모으는 거 팔 텐데. 돈 자동으로 모아주는 거. 그거 사야겠네요. 돈 자동으로 모아주는 게 흘리는 돈, 그러니까 이상하게 잃어버린 돈 다 모아줘가지고 좋은데. 데빌 메이 크라이로 치자면은 이제 오브 파인더? 그 정도 되는? 그쯤 위치에 있는? 돈을 하나하나 다 줍지 말고 자동으로 모아다주는 노예를 고용할 수 있는 좋은 것. 아! 아! 이런 놈이었군. 와, 터진다. 저런 놈이었군.
야, 내가 위에서 치면 어떡할 건데 니가. 저거 보니까 이토준지의 공포의 기구가 생각나는 건 왜죠? 아, 못 올라가나? 이거 올라가네? 근데 되게 귀엽게 생겼네요, 쟤네. 어? 이 뭐야, 이 팽이버섯 이거. 저거 때려도 안 죽나? 자기 걸로 터뜨려 죽여야 되나? 아니면은 내가 우연찮게 데미지가 다 된 건가? 전 안 잡겠습니다. 뭐지 이건? 할로우 네스트의 문양. 좋은 건가? 아! 소지품을 한번 봅시다. 도시의 문장, 할로우네스트의 문장. 왕국의 역사에 관심 깊은 자들을 제외하면 거의 가치가 없다. 뭐지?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도 아저씨 빨리 만났으면 좋겠네요. 스테이션은 저쪽. 퀸즈 스테이션 말하는 거겠죠, 저거 아마? 뿜! 안 맞네? 뿜! 아, 저건 한 방이네? 저거 뭐야? 여기 밑으로 팔 수 있는 구멍은 없군. 뭐야, 이거는. <laughs> 아이, 귀여워, 이거 뭐야. 아예. 회복 한번 합시다. 아, 지도가 진짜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도 아저씨가 어딨지? 웽! 아! 야! 잡몹 수준이 점점 늘어나요. 무슨 잡몹이 보스, 처음 만났던 보스 그 거짓의 기사? 거짓된 기사? 그거랑 비슷한 패턴을 쓰네요. 그것보다 좀 더 복잡한 것 같기도 하고. 장풍! 제가 이거를 다시 한번 해보면서 느낀 건데, 그냥 안 될 때는 칼질하지 말고 그냥 장풍 쓴 게 체력적으로 더 이득이더라고요. 이런 쌍. 괜히 영혼 낭비하지 말고. 장풍! 아, 균사 지역 보스가 그 네일 2배 그거를 주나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이 열리고. 코쿤이다. 와, 근데 이거 길이 복잡해가지고 저 같은 길치는 이거 하기 힘든데. 아까 이거 거기구나. 내가 레바 연다고 한 장풍 쓴 곳. 아니, 장풍 쓴 곳이 아니라 땅 뒤져본 것. 좀 헷갈리네요. 이건 뭐야? 귀여워. 왠지 일어날 것 같은데? 역시 일어나는군. 어이!
미안해. 야야야, 머리 아파 그렇게 하면. 야, 돌머리, 아, 돌머리 대 돌머리. 문희준이야, 문희준. 왜 날 브레이크? <laughs> 저 그냥. 박재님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저거를 좀 못 보고 있어요. 채팅창을 잘 열심히 보려고는 하지만. 야, 머리 망가진다니. 왜 날 브레이크? 왜 날 브레이크? 왜 날 불렀지? 야! 예, 감사합니다. 시험 기간이라서 다들 바쁘죠? 부적구멍! <gasps> 이거 줄 줄 알았으면 그냥 저거 살걸. 아까워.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부적구멍을 여기서 주네요. 아, 저거를, 그건 몰랐네, 내가. 그건 몰랐네? 아, 그러고 보니까 그 단단해 무슨 쓰다가 파괴되는 그 부적도 몇 개 얻은 것 같은데 진행하면서 까먹었네. 아, 저거 다 안 되는구나. 물은 그거 몇 번 쓰면 부서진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참이. 아, 마을 쪽 먼저 갈 거 그랬나? 괜히 나댄다고 이쪽 먼저 왔나? 휴식. 지도 갱신됨. 하지만 지도가 생기지는 않죠? 아, 파괴식 다 누가 수리해줘요? 다리 먹는 자. 발을, 그니까 레그를 먹는다는 거야? 아니면은 브릿지를 먹는다는 거야? 나 냄새나? 나 좀 안 씻고 다니긴 했어도 냄새가 좀 지오 많이 모아? 좋은 거 볼 수 있어? 뭐야 이거. 그래, 사봐. 아, 돈 아까워. 내 돈. 그럼 보여줄게. 한번 봐봐. 가지고 싶어? 만약에 정말로 진짜로 가지고 싶으면 교환해줄게. 지오, 더 많은 지오로. 아, 그니까 참을 파는구나. 뭔 소리야 이거. 취약한 심장, 취약한 탐욕, 취약한 만력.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파는 거 보여주는 것까지 파는 거 보자고 이거 돈 낸 거야 지금? 아씨, 600원짜리가 사기라고요? 근데 지금 돈이 없네요. 나 나중에 다시 올게 친구야. 좀만 있어봐. 나 돈 앵벌이 해서 올게. 다시 올게 내가. 일단 기억은 해놨으니까 빨리 지도 아저씨를 찾아야겠네요.
아, 참 돈이 진짜 모자르네요. 짱풍! 아, 내 돈, 아까운 돈. 와, 한 마리 잡을 때마다 5원씩이면은 앞으로 얼마를 더 잡아야 돼, 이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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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들. 아, 근데 사야 되는 게 진짜 많네요. 저거 뭐냐, 등불 같은 것도 사야 되고, 부적, 그러니까 돈 모아주는 부적도 사야 되고, 저기 뭐냐, 공격 거리 늘려주는 것도 사야 되고. 아, 아까 그냥 부적 구멍을, 아니다, 부적 구멍은 있으면 좋으니까 그래도. 여기 밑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게 제가 좀 만만하게 봤었는데 할로우 네스트를, 아, 할로우 네스트? 할로우 나이트를 엄청나게 진짜 탐험 요소가 많네요. 진짜 캐슬베니아급이에요. 잊혀진 교차로. 어? 나 교차로로 다시 왔나? 어떻게 왔지? 어? 나 교차로로 다시 왔네? 어떻게 왔지? 꿀밤. 여기 문이 열려있네요. 잊혀진 교차로면 내가 아는 데잖아. 아, 여기서, 와, 녹색 길에서 저렇게 빙글 돌아서 간 거야? 그러면은, 아니, 잠시만, 이거 됐고. 아, 저거 왜 자꾸 뜨는 거야? 와, 잠시만요. 그러면은 잠깐 한번 봅시다. 도감 말고, 그래, 여기죠. 녹색길 잊혀진 교차로 밑에 포사, 포사? 균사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녹색길. 진짜 삥삥 돌아서 왔네요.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면은? 일단 다시 균사 지역으로 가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거기를 좀 뒤져봐야겠죠? 그리고 저기 위쪽으로 아마 수정동물 있던 것 같은데. 아, 균사 황무지. 황무지라니. Wasteland? Wasteland? 그거는 황무지가 아니잖아. 아! <laughs> 그 많은 발판을 못 밟다니. 역시 이거 확인을 꼭 해야 돼요. 아래쪽. 스펠렁키가 생각나는데? 아래쪽 계속 무서워서 확인해야 되는 거? 이래서 저는 지도가 빨리 필요하네요, 이거. 아, 여기 아까 얘네? 돈 내가 600원 모아서 올게, 친구야. 아, 아! <laughs> 점프 캐기 할걸. 뽀. 여기는 빠져도 데미지 안 입는 뭐 부적 같은 걸 얻어야 갈 수 있는 것 같네요.
잘 만들었어요, 게임. 그러고 보니까 캐슬베니아에서도 그런 게 있었죠. 물에 닿으면은 지속적으로 데미지 입는데 뭐 무슨 부적 같은 거 얻으면은 그렇게 안 되고. 근데 얘 진짜 너무 귀엽네요. 요 땡그리버섯? 땡그리버섯이라고 해야 되나? 왕 하는 이 친구 너무 귀여워요. 이거 봐, 생긴 거 봐. 아, 하는 짓은 별로 안 귀엽지만 저거 생긴 거 <laughs> 저거 팬시 상품으로 내도 될 것 같은데 잘 팔릴 것 같은데 은근. 헛? 저게 딱 저런 그림이 딱 제 취향이거든요. 저런 캐릭터가. 얘도 지금 주인공도 귀엽기는 한데 솔직히 말해서는 아까 저 버섯이 좀 더 제 취향이네요. 아, 두 칸? 저 두 칸 따네요. 아! 피 채운다는 걸. 어어. 없고. 저 팽이버섯 왜 이렇게 세죠? 잘 됐다, 바보. 여긴 뭐야? 우리는 장로를 기억한다. 우리는 장로를 기억한다. 그래, 기억해? 뭐지? 아무것도 없네? 종 같은 건가? 무슨 보스전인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지도 아저씨를 빨리 만나야 되는데. 마을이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마을은 안 보이고 이상한 게 있네. 풍문으로 들었어. 여기에 마을이 있다는 것을. 뭐지 이거 이 떨림은? 누구세요?
Lien kla Frieden laya.
아하, 작은 친구의 작은 발소리였구나. 너 모험가 같은데 우리에게 공통점이 많네. 이분 빵봉투 닮았는데? 그 다크소울에? 그 누구냐, 식인 말드레드 딱 무기도 비슷한 거 갖고 있네? 긴 목을 가진 생물이 저 깊은 곳에 있는 부족에 대해 경고해줬지. 엄청난 전투를 하고 싶어. 미치겠어. 그래? 야, 이제 여자인 것도 똑같네?
Nokunenailo.
항상 바짝 긴장하고 있으라고 내 모험가 친구. 살아남아서 다시 길 위에서 만나자.
Nokunenailo.
그래, 나중에 봐. 저 아가씨는 착한 아가씨 같네요. 저렇게 덩치가 있는 여자분이 칼 들고 멋있네요. 이거 2단 점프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건? <laughs> 튕겨나가는 거 봐. 어. 아, 이렇게 가라고? 역시 난 머리가 좋아. 네, 제 착각이었나 봅니다. 핫! 자, 이렇게! 역시 이런 퍼즐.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아, 애초에 여기 지나가려면 이걸 알아야 되네. 에이, 뭐야. 여기 왠지 쳐보면은 고기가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 저쪽에 가로등이 있네요. 이거 추파춥스 캔디인가? 생긴 게 되게 예쁜데? 아, 쇼컷 여기 뚫어놓고. 쇼컷이래봤자 어차피 비슷한데? 오는 게? 뭐 쇼컷은 쇼컷이니까 아래쪽 확인하면서 가겠습니다. 빠져 죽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이분 리본 매셨네? 오! 아, 600원 모았네요. 600원 모았으니까 아까 엘리나 베르디님께서 사기라고 했던 그걸 살 수 있겠죠? 이런 쌍놈의 새끼. 찹! 아, 아! 나 바본가? 왜 이러지? 이거 소울신단. 소울신단이라고 해야 되나? 신상? 하여튼. 야, 야, 너 나한테 줘 털린 놈! 야, 야, 친구야, 너 나한테 아까 줘 털리지 않았니? 너 좋은 거 갖고 있구나. 아! <laughs> 이거 오브젝트인 줄 알았어요. 여기 또 못 가네? 순례자의 길은 여기서 끝난다. 할로우네스트의 심장은 당신에게 열려있으니 그 영광을 취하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라. 이거 슈퍼마리오의 굼바 길인가? 일단 여기는 못 가네요. 그러면 다시 돌아가야 된다는 소린데 그 먼 곳을 언제 다시 돌아가느냐? 여기 길이 있네요. 이거 어디까지 지하로 내려가는 거지? 이거 스테이션 못 찾으면은 가는데 고생 좀 할 것 같네요. 그것보다 지도 아저씨가 이렇게는 안 나오나? 제가 놓치고 온 걸까요? 어디서? 아, 지도만 빨리 어떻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로딩이 기네요. 혹시 버퍼가 많이 생기진 않나요? 아! 제가 지금 걱정되는 게 버퍼라서, 제가 지금 이 아프리카 화질을 4000K로 해놓긴 했는데 나중에 8000K로 하고 싶고, 근데 인터넷이 구리다 보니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버퍼 안 걸리면은 어떻게 할만할 것